제목, 구인 광고. 안녕하세요. 노후에 함께할 벗들을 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구인 중이신가요? 우리 같이 좋은 친구들을 찾아봅시다. 저 같은 경우는 첫째, 십삼 퍼센트 안에 드는 이들이면 좋겠습니다. 반려동물 키우는 인구가 천오백만 명이고 그 중에 십삼 퍼센트가 반려동물 사별할 때까지 끝까지 돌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디든 일 등급이 사 퍼센트, 이 등급이 십일 퍼센트쯤 되는가 봅니다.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게 십삼 퍼센트인 것은 인품이, 어, 일이나 이 등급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둘째, 노력 신봉 맹신자, 자기 개발 신봉자는 피하고 싶습니다. 무엇을 하든 작전이 필요하긴 합니다만 맹신자와 신봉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작전 세력일 가능성이 있어요. 노력을 강조함으로써 그들이 얻는 이득이 무엇인지 살펴봐야 합니다. 열심히 해라. 끊임없이 노력해라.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 아, 이런 말은 노력신봉공화국, 자기계발서공화국 우리나라 특유의 인기 레퍼토리입니다. 타고난 재능과 환경이 중요하고 노력은 양념일 뿐이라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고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노력이 차지하는 비율이 공부는 사 퍼센트, 예체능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것도요. 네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노력을! 이라고 잔소리하는 노력 신봉주의자는 자신은 물론 타인을 노력 여부로 재단하고 정죄하기 마련입니다. 셋째, 스스로를 잘 아는 사람, 본인의 재능을 찾아내고야 마는 사람이 좋습니다. 재능이 있으니까 공부를 잘하는 것입니다. 재능이 있으니까 바이올린을 잘 켜고 재능이 있으니까 글쓰기를 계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재능이 없으면 노력도 하지 않게 됩니다. 재능을 발견했다면 꾸준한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다 보면 그 자체가 자극이 되고 그 안에서 영감이 떠오릅니다. 노익장을 과시하는 김영옥 선생, 나문희 선생, 이순재 선생, 신구 선생, 그리고 김영석 명예교수나 원로 작가들이 그러했을 겁니다. 재능이 꽃을 피우는 시기는 저마다 달랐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길을 멈추지만 않으면 됩니다. 꽃은 피고야 맙니다. 넷째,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 좋습니다. 수많은 목표와 버킷리스트를 향해 달려갈 줄만 아는 사람은 불행감이 더 큽니다. 초고속 성장을 이룬 우리나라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행복지수가 꼴찌 수준이고 출생률이 최저, 자살률은 최고입니다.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포기를 즐겨야 자신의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재능을 꽃피우더라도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자신에게 묻는 사람이 좋습니다. 하나를 얻으려면 다른 하나는 잃어야 되는 것이 기회비용의 법칙입니다. 노력한다고 누구나 빌 게이츠와 스티브 잡스가 되지도 않거니와 빌 게이츠가 일주일에 오 일을 사무실에서 자며 젊은 시절을 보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스티브 잡스가 건강을 잃고 단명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하고요. 여러분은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소중합니까? 할 수 있는 것을 매일매일 지속하고 식구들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저한테는 중요합니다. 여섯째, 운맥 경화에 걸리지 않은 사람이 좋습니다. 혈액도 돈도 운도 순환이 잘 돼야 건강합니다. 먹었으면 배설을 해야 순환입니다. 몇백만 원짜리 음식을 먹어도 싸지 않으면 병에 걸립니다. 충분히 읽고 들었으면 글을 쓰거나 자기 표현을 해야 순환인 것입니다. 운도 순환이 돼야 합니다. 운이 좋게 태어난 사람은 운이 좋지 않게 어, 타고난 사람에게 운을 나누어 주면 좋겠습니다. 금슬 좋은 부모, 교육열이 높은 부모, 부자 부모 밑에 태어난 게 자신의 노력으로 된 건 아니잖아요. 머리가 좋은 것, 예술 재능이나 글쓰기 재능을 타고난 것, 체력이 좋은 것, 지혜가 뛰어난 것, 잘 사는 국가나 전쟁이 없는 나라에 태어난 것이 자신의 노력으로 된 것인가요? 국영수처럼 한국이라서 더 많이 알아주는 국영수 재능을 갖고 우리나라에 태어난 것이 노력으로 된 것일까요? 운을 나누어 줄 때는 그 가치를 아는 사람, 고마움을 느끼는 사람을 알아보고 나눔을 하면 어떨까 합니다. 돼지 목에 진주 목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나눔을 통해 자신의 운을 나누어 주면 타인에게 이롭습니다. 본인에게는 더 많이 이롭습니다. 운맥경화에 걸리면 동맥경화처럼 합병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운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으로 잘 됐, 잘 됐다고 믿으니 감사하는 마음과 겸손함이 사라집니다. 불평과 불만이 쌓여갑니다. 운이 다해 행운도 떠나갑니다. 정리하자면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십삼 퍼센트 중에 노력과 자기개발 신봉자가 아니면서 재능을 발견한 사람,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포기할 줄 알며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자각하고 나눔을 하는 사람들을 구합니다.
일 등급 사 퍼센트처럼 얼마 안 되겠군요. 어디 가야 이들을 찾을 수 있을까요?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고 했으니 저부터 그런 사람이 돼야겠습니다.